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날씨가 계속 날마다 무더위에 많이 힘드시죠? 오늘 3일 만에 여러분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전할 소식은 2022년도 말쯤에서 10월경에 2023년도 업무 계획을 대통령께 보고하면서 이 항목이 들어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 항목이 대통령께 보고하면서 전해질 때 모든 우리 어르신들은 아, 이때 바로 시행이 되는가 보다 이렇게 오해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모든 게 대통령께 보고된다고 해서 그때 바로바로 시행된 건 아니죠. 왜냐하면 관계 법령이 개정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서둘러서 했는데 지금이 7월이니까 6개월 정도 소요돼서 이 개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발빠르게 움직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의 법을 개정하려면요, 많은 사람들의 의견도 들어야 되고 또 검토 기간도 있고 여러 가지 조건이 많았는데, 이런 점들을 정말 적극적으로 서둘러서 해서 일단 7월 3일 날 국무회의에서 의결이 되어서 이제 3개월 후면 이제 효력을 발생합니다. 그래서 2023년 10월부터는 참전유공자와 무공수훈자님께서는 75세 이상만 지금까지 받을 수 있었죠. 그런데 75세하고 상관없이 아무나 다, 그러니까 참전유공자와 무공수훈자라면은 75세 연령 제한이 폐지된다. 그래서 나이에 관계없이 위탁병원을 이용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렸어요. 상세한 건 좀 살펴보기 전에 저희 방송의 구독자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제가 방송할 내용이 미리서 공지되기 때문에 한 핸드폰 한 2, 3초 정도 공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서로가 피차 도움이 됩니다. 자, 어쨌든 지금 이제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참전유공자와 무공수훈자, 이 어르신들이 내 병원에, 그러니까 위탁병원이 집 가까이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75세가 아직 안 되신 분들은 그의 집 근처 인근에 있는 위탁병원을 사용할 수가 없었어요. 왜? 지금까지 그게 제한이 돼 있었죠. 75세 이상으로 제한이 돼 있었는데, 그래서 많은 분들의 불만과 또 불평과 또 정말 여러 가지 생활에 불편함을 줬죠. 자, 이것을 인지한 보훈처장, 그때 보훈처장이었죠. 박민식 보훈처장이 이 내용을 인지하고 그러면 내년에 2022년도에 지금 업무 계획 때 대통령이 보고할 때 2023년도에부터는 내년에는 꼭 75세 이상이라고 나이를 제한 두지 않고 연령 제한을 폐지하고 대상자 누구나 다 가까이에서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보고한 사항입니다. 그래서 보고를 하면서 바로 시행된 것이 아니라 거기에 이어서 이제 관련법이 개정이 돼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이렇게 좀 걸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6개월이 걸렸죠. 6개월이 걸리면 사실상 뭐 이렇게 오래 걸리냐라고 여러분께서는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6개월이면 상당히 가장 빠르게 진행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6개월 이 법이 하나 개정되는데 6개월 걸렸으면 상당히 진행이 빨랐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아마 추진을 했기 때문에 7월 3일 날 국무회의에서 의결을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3개월 후인 2023년 10월부터 일단 집 근처 위탁병원, 여러분께서도 아무나 가서 일단은 진료를 받을 수가 있고 거기 가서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까지 보면요, 2021년까지는 현재 518구, 그러니까 시, 군, 구 전국적으로 위탁병원이 한 518개 정도 됐어요. 그러니까 어떤 지역에서는 가까이 있는 지역이 있고 어떤 지역에서는 위탁병원이라고 정해놨지만 집이 멀어서 가까이 없어서 불편을 겪고 있어서 불만의 소지도 있었습니다. 자, 이런 것을 파악한 보훈처에서는 지금 계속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7년까지, 27년 아직 멀었죠. 그렇지만 어쨌든 그 목표를 두고 2027년까지는 지금의 518개의 2배인 1140개소의 시구군까지 위탁병원을 위촉하겠다고 그렇게 지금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니까 시군 구별 최소한 5개 정도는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인지를 하고 그렇게 추진을 하겠다고 이번에 국무회의에서 의결할 때 보고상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이것도 또 지켜질 것으로 보고, 어쨌든 여러분께서는 이제 연초부터, 그러니까 지난 연말부터 2003년도 업무 계획을 방송할 때, 그때 방송하니까 어떤 어르신들은 1월달 되니까 그때부터 전화 오기 시작해요. 아니 왜 위탁병원에 가까이 가서 가까이에 있는 집에서 가까운 곳에서 나이에 관계없이 해준다고 해놓고 왜 지금도 안 하느냐라고 전화가 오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어르신은 이 법이라는 것이 개정이 된 후부터 이게 개정되고 3개월이 지나야 이 관련법이 시행이 된다는 것을 아마 착각하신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질문을 하신 것으로 보고, 어쨌든 이제 그게 좀 시간이 걸렸지만 그래도 6개월이면 2023년도 6개월이면 상당히 빠른 시간에 결정이 됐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또 이제 70세가 안 되신 분은, 75세가 안 되신 분도 이제 자기 집 가까이에 있는 위탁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고 이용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다. 그래서 여러분께 이제 안내 말씀 드렸습니다. 지금 이제 오늘 방송했기 때문에 어떤 어르신들은 또 아, 내일부터 지금부터 오늘부터 가도 되네 라고 오해하신 분도 있어요. 아니 3개월 기다리셔야 돼요. 3개월. 그러니까 2023년 10월부터다. 10월부터 우리 집 앞에 있는 위탁병원을 내가 이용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집 앞에는 없는데요? 라고 하는 분도 <laughs> 계실 거예요. 그렇죠. 없을 수도 있죠. 왜냐하면 나름대로 보훈 부서에서는 나름대로 가능한 한 전국에 있는 우리 보훈 가족들을 위해서 어떻게든 좀 편의를 제공하려고 하는데도 거기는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왜? 그 위탁병원이 마침 가까이 내가 어디 살고 있는 집 가까이에 병원이 없어요.
또 일반 병원에 있는데 뭐 치과나 특수한 병원은 또 없어요. 그래서 부득이 불편한 사항은 조금 잔재한다고 봐야 돼요. 내 마음에 딱 맞게 모든 것이 다 금방 해결이 되는 건 아니고, 아무리 이렇게 노력한다 하더라도 그래도 하다 보면 또, 아, 왜 내가, 우리 집 옆에는 이런 병원이 없어. 이렇게 불만을 또 토로하실 분도 계실 거예요. 그지만 한 살림, 집안의 한 살림도 어떨 때는 뭐 1년 계획을 세우고 또 어떻게 지출 계획과 뭐 수입 계획 아니면 또 여러 가지 이렇게도 하는 분들도 있고, 1년 동안 계획을 세우지요, 보통. 그런데 이거는 일개 부처, 그러니까 66만 명이나 되는 그 우리 보훈 가족들, 가족이 아니라 보훈 대상자, 가족까지 하면 뭐 100만이 뭐 훨씬 넘어가죠. 그 많은 분들을 대상으로 계획을 세워야 되니까 내년도에는 어떻게 여러분들을 대접하겠다라는 계획을 세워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쉽게 금방 집에서 무슨 일 결정하듯이 그렇게 되지 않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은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오늘은 이런 잡다한 말씀을 드리려고 방송을 시작한 게 아니라 참전유공자나 무공수훈자가 75세 미만이라도, 내가 60세다 그래도 가능합니다. 미만이라도 내가 우리 집 가까이 있는 위탁병원을 이용이 가능하다. 이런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했습니다. 단 오늘이 7월 6일인가요? 7일인가요? 7일이죠. 오늘이 지금 6일인데 그럼 오늘 방송했으니까 오늘 당장 가시려고 한 분도 계셔요. 그런데 3개월이 지나야 된다고 했어요. 10월부터 시행이 된다는 거 한 가지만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또 뭐 날씨 더운데 가셔갖고 또 뭐 무슨 방송이 뭐 거짓말 하느냐 아니면 또 확실히 알고 해라 막 이런 분도 속으로 불만을 토로하실 수 있어요. 그러나 금년 2023년 10월부터다. 10월부터 가능하다. 왜? 모든 법들은 공포하고 나서 일단 가장 하위법이지만 그래도 3개월은 지나야 되고 법률은 예를 들어서 6개월이고 1년이 지나야 되고 뭐 이렇게 각자 규정이 있어요. 법률은 6개월, 뭐 헌법 내용 같은 거는 1년 이상이 지나야만이, 그게 무슨 얘기냐면 왜 3개월, 6개월, 1년을 그런 기간을 두느냐. 이제 그 공고를 하면서 모르신 분한테 홍보하는 기간입니다. 이렇게 되니 아시라고 알려드리는 차원. 무조건 바로 시행해버리면 모르는 사람 알려주고 있는 빨리 안 사람은 금방 갈 수가 있는데 또 모르는 사람은 몇 달이 지나도 못 가잖아요. 그러면 모든 국민에게 국가에서 형평성의 원칙이 어긋나죠. 왜? 모든 사람들이 인지했을 때 시행하는 것이 맞지. 어떤 사람들은 알고 있고 어떤 사람들은 인지를 못하고 있는데 시행을 해버리면 어떤 분들은 손해를 보는 거죠, 결국은. 그래서 그런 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법률이 정해지면 3개월, 6개월, 1년 동안 예고 기간을 두는 겁니다. 그래서 두는 겁니다. 여러분을 불편하게 하기 위해서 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하게 알리기 위해서, 이 정도 됐으면, 1년 정도 했으면은 모든 사람들이 매스컴을 통해서나 아니면은 뭐 신문지상이나 모든 그런 매체를 통해서 여러분께서 다 아셨으리라 생각이 되고, 그렇게 느꼈을 때에는 최소한 3개월, 6개월, 1년이 걸린다라고 판단을 해서 이제 시행 전에 확정된 후에 그렇게 3개월, 6개월, 1년씩이나 기다려서 시행이 된다는 거. 이건 뭐 부득이한 상황이고 어차피 법적인 상황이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이제부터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됐죠. 그러니까 특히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그래도 끼니는 굶지 마시고 꼭꼭 챙겨 잘 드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지금 코로나가 이제 거의 물러갔다고 하니까 또 편안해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좀 긍정적인 마음으로 항상 저는 항상 내 책상 앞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긍정의 힘이라고 크게 써 있습니다. 그 사무실도 집에도 컴퓨터 앞에는 써 있습니다. 긍정의 힘. 모든 것들이 긍정적으로 바라보느냐, 부정적으로 바라보느냐. 자, 부정적으로 바라보면 바로 스트레스가 나옵니다. 짜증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마음으로 바라보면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고 짜증이 날 일이 없습니다. 이미 그 이제 긍정의 마음 가진 사람들은 그래도 마음이 넉넉하고 그렇기 때문에 몸도 건강하고, 그죠? 병도 잘 안 걸립니다. 그래서 긍정의 힘을 갖고 여러분도 늘 주어진 일에 또 건강 유의하시고 금년 여름도 편안하게 건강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물러갑니다.